송사의 원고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 피고가 와서 밝히느니라. 누군가를 통해 상처받으면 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비난, 판단, 정죄, 험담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에게 상처받으면 친구들을 만나서 남편 흉, 시댁 흉을 봅니다. 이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한쪽 말만 듣고 맞장구를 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한답시고 맞장구 쳐줄 때 그 사람도 죄짓게 하고 나 자신도 죄를 짓게 됩니다. 사단에게 틈을 주고 빌미를 주게 됩니다. 잠언서 말씀처럼 한쪽 말만 들으며 판단하지 말고 양자의 말을 듣고 판단하라고 하십니다. 이 사람 얘기를 들으면 이 사람 말이 맞고 저 사람 얘기를 들으면 저 사람 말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난할 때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맞장구 쳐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연단받기 전에는 상처를 잘 받는 편이었고 쉽게 상처받고 잘 삐지는 편에 속했는데요. 나름의 이유가 있으니 상처를 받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말을 함부로 하니까, 상대방의 태도가 불쾌하니까 등등 여러 이유가 있으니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살펴보면 나의 부족함 때문에 받는 상처도 있고 어리석음, 무지, 욕심 등으로 인해 받는 상처도 있으며 상대방의 일방적 공격으로 인해 받는 상처도 있습니다. 너그럽게 이해하거나 쿨하게 받아들이면 상처받지 않고 넘길 일도 마음 그릇이 좁아서 받는 상처도 있습니다. 나 때문에 받는 상처가 있고 다른 사람 때문에 받는 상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상처를 잘 받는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속사람이 너무 연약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군사가 연약해서야 어떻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강하게 연단하시는 이유입니다. 쉽게 상처받고 마음그릇도 좁고 조금만 안 좋은 얘기를 들으면 쉽게 무너지는 자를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남편 막대기를 통해 저를 연단하셨는데요. 연단받고 회개하며 자아가 죽으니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할 말이 있어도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이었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말을 잘 못하는 성격이었으며 감정 표현에 서툴고 말도 어눌해서 상대방의 잘못을 보고도 방임하여 혼자 속으로 삭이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지금은 대놓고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혼자 속으로 삭이지 않으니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으니 좋게 좋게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저희 남편의 말버릇은 사람을 약간 공격하는 스타일인데 지금은 얘기를 합니다. 왜 자꾸 말로 공격해? 이렇게 바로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변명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웃으면서 상황을 넘기니까 다투지 않게 됩니다. 연단받기 전에는 절대 이렇게 할 수 없었던 것들이 주님의 통치를 받고부터는 자연스럽게 할 말 다 하게 하시더라고요. 남편에 대한 미움이 일도 없기 때문에 사랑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 사랑은 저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사람이 금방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분이 나타나기까지는 자기 부인의 순복된 삶과 철저한 회개, 마음 들이기 등을 통해 변화를 이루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문제를 통해서 변화받고, 문제를 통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경험하고, 문제를 통해서 그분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고 쓴뿌리가 사라지면 서로의 관계가 화목해집니다. 믿는 한 사람이 변하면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 각자입니다. 여러분 각자를 다듬기 위해 상대방을 도구로 여러분의 연약한 심령을 다듬어 가시는 것이죠. 상처를 잘 받는 분들, 쉽게 상처받는 분들, 쉽게 삐지는 분들은 더 연단받아야 합니다. 언제까지 연단을 받을까요? 강하고 담대해질 때까지, 쉽게 상처받지 않을 때까지, 상처받아도 금방 털고 일어날 때까지 연단받습니다. 이 과정은 수년이 걸립니다. 나를 바꿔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래 걸립니다. 금방 변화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스승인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제자인 우리들이 열심을 내고 적극적으로 의탁하며 뒤를 따라갈 때 줄탁동시가 이루어지며 변화됩니다. 게으르고 안일해서는 성화될 수 없습니다. 변화는커녕 부패하기 쉬운 게 인간의 속성이죠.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교만하며 자아중심적입니까? 신앙의 열심과 열정, 선한 것을 향한 갈망, 하나님을 향한 불타는 사랑, 목마름 등이 있어야 합니다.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들이 있으십니까? 속사람이 연약하고 교만하며 목이 곧은 나를 다듬기 위해 사람 막대기로 연단하실 때는 누군가를 통해 나를 대적하게 하십니다. 말로 공격도 받게 하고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존심도 무참히 짓밟히게도 하시며 고집도 꺾어버릴 만큼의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런 연단을 버티지 못하고 탈락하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상처, 남의 잘잘못만 보기 때문에 생각이라는 영적 전쟁에서 져서 탈락하는 것입니다. 생각이라는 영적 전쟁이 무엇이겠습니까? 마귀의 충동질, 이간질, 선동, 거짓말에 속아서 상대방을 오해하게 하고 비난, 판단, 정죄, 미워하게 하면서 내 마음이 무너지게 하는 것이죠. 피해의식, 자기연민에 사로잡히게 만듭니다.
고난 중에는 죽을 힘을 다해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아야 합니다. 환경, 사람, 문제를 바라보면 지는 겁니다. 영적 전쟁에 지니까 그만큼 연단도 오래가는 것이죠. 낮아져야 하는데 상대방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니 어떻게 금방 끝나겠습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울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러니 믿는 자들 삶에 어떤 고난의 형태로든 나를 대적하고 상처 주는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 나를 위해 쓰임받는 선하면서도 악한 도구인 것이죠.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아, 내 속사람이 연약하니까 나를 단련하기 위해 저 사람이 쓰임받은 거구나. 이렇게 지혜롭게 생각해야 덜 아픈 거죠. 무너짐이 심하지, 심하게 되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생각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고 지혜로운 생각 때문에 이겨내기도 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될 때는 무조건 상대방만 탓하지 말고 자기를 돌아보며 아, 나는 무례하게 한 것은 없는지, 내 말투, 내 눈빛, 내 태도는 건방지지 않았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그러한 것들이 발견될 때는 상대방에게 피해준 것들에 대해서는 사과해야겠죠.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원수 앞에서도 자세를 낮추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수욕을 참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토설하고 힘을 얻고 다시 도전하는 강인함을 배워야 합니다. 단번에 합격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넘어졌다고 실망하기보다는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그래서 꾸준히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라고 하십니다. 그럴 때 나도 원수도 유익이 되고 그럴 때 내 안에 잠재된 하나님의 사랑도 활성화됩니다. 실천할 때 활성화됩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자신을 살피고 부족함이 보이거든 회개하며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지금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신앙을 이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점도 흠도 없는 신부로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복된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자아를 이기고 죄를 이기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